누군가 부른다. 오늘 시간 있느냐고. 부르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몸의 반동이 달라진다. 편한 친구면 하품을 길게 하고 응, 그냥 누워있어. 계획이 없네. 좀 쉴까 해. 귀찮은 사람에게 전화가 오면 목소리도 급하게 아, 약속 있어. 준비하는데요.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 만나고픈 사람, 늘 같이 있고 싶은 사람, 바라만 봐도 가슴 뛰는 사람, 호흡마저 숨결마저 느끼면 확 미쳐버릴 것 같은 그런 사람. 이런 사람에게 시간이 있냐고 전화가 오면 어떨까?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정좌를 하고 머리를 넘기고 자기도 모르게 벌떡 일어선다. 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날씨는 미치게 좋고 바람은 신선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래도 나가고 싶은 날. 그래서 오늘은 청주행 버스를 탔다. 하늘을 보았다. 이렇게 맑은 10월의 하늘. 그런데 신비로운 그림이 보였다. 해와 달이 공존하는 건가? 합성은 아닌데 이렇게 영상이 나왔다. 내가 블로그를 하면서 느낀 건데 난 사진 찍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내 눈에 붙어있는 렌즈로 세상을 보기도 바쁜데 굳이 기계의 힘을 빌려서까지 아름다움을 볼 만큼 시간이 많지 않다는 생각 때문이다. 물론 아이들이나 의미가 있는 사람들과 여행을 다니는 경우는 예외다. 의미 있는 사진은 한두 장, 아이들 사진은 무한대. 그러나 풍경이나 꽃이나 강물이나 이런 그림들은 가슴 카메라에 두고 찍지 않는다. 다시 돌아볼 시간도 없지만 현재에도 늘 우리 주위는 아름다운 풍경들로 가득해서 지나간 아름다움을 되새길 필요가 없다는 생각 때문이다. 기억을 위한 한두 컷, 아니면 신비할 경우 한두 컷 정도. 그런데 영상 포스트를 하다 보니 정말 렌즈로 보는 세상이 더 아름다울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이 사진들만 하더라도 찍어놓고 보니 이런 그림이 나왔다. 해 곁에 있는 그림은 어디서 무엇인지 신비하다. 요즘 나는 어디서나 카메라를 들이댄다. 그리고 생각한다. 필요에 의해 렌즈를 사물에 대긴 하지만 누구에게 왜냐고 물을 필요가 없다. 언젠가는 타인을 이해하는 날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이제 나이를 먹고 세상의 산전수전을 다 겪다 보니 모든 게 이해되고 감사해진다. 하지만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건 이해 안 되는 사람들은 막 욕하는 사람, 마지막인 것처럼 막말하는 사람, 다시는 안 볼 것처럼 뒤돌아서는 사람. 하지만 이런 사람은 드라마나 영화에서 나오는 거지 주변에서 보기는 쉽지 않다. 오늘은 정말 청명한 기운을 받고 버스에 올랐다. 10월의 가을 햇살이 버스 창가에 부서질 때 행복을 느낀다. 굳이 창을 가리기 위해 커튼을 치지 않는다. 햇살이 좋아서. 여행은 늘 행복하다. 따스한 누군가가 곁에 있어서 무릎에 살짝 손이라도 올려주면 좋으련만. 창밖을 보는 내 옆 얼굴을 그윽히 바라보며 볼을 살짝 어루만져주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좋겠지만 늘 시끄럽게 말 걸어주지 않아도 간간히 한마디씩 건네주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지만 아무려면 어떠한가. 달리며 스쳐가는 차창밖 풍경이 보신데 하늘 구름이 무척이나 희게 느껴지고 10월의 단풍들은 들락말락. 곁을 스치는 작은 차들은 무엇이 그리 바쁜지 싱싱 달리고 아, 여행은 가는 길목마다 행복투성이다. 살구꽃 핀 마을은 어디나 고향 같다. 어느 시인의 시기처럼 차창밖 풍경이 어린 시절 내 고향 같다. 청주에 도착해 맛있는 점심을 먹었다. 칼국수, 수제비, 밀가루 음식은 언제 먹어도 맛있다. 작은 음식점 주인에게 맛있다고 했더니 살짝 미소. 역시 양반이다. 청주에 온 김에 전시관에 들려 작품을 보고 싶었다. 충청북도에 있는 문화재 조창에 가니 문화재 기능인 협회 작품전이 열리고 있었다. 작품마다 정말 신비롭고 보면 볼수록 진귀하다. 어떻게 이런 작품들을 만들 수 있는지 상상도 가지 않는다. 이 작품들은 내가 훌륭하다고 말할 정도의 작품이 아니다. 너무도 정교하고 완벽하고 섬세한 느낌이 말로는 표현이 힘들다. 이런 작품에 문외한인 나는 그저 아, 너무 멋있다, 한없이 보고 싶다 했다. 꼭 한 번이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작품이 있었다. 다음 전시관으로 발길을 옮기면서 자꾸 뒤를 돌아보았다. 너무 좋아서.